실험 보고서, 이름 반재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산아트랩 참여하고 있는 반재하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유통과 분단을 통해 전지구적인 것과 국지적인 것을 오가며 작업합니다. 어, 일상적인 사물이나 아니면 사소한 사건, 그리고 개인적인 체험에서 뭐 분단이 어떤 식으로 현재 작동하고 있는지, 아니면 국경이 어떤 작동 방식으로 이제 작동을 하고 있는지, 또는 산업 재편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추적하면서 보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을 어떤 초과하는 어, 키워드로 유통이랑 분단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전지구적인 걸로는 유통, 유통을 키워드로 삼아서 작업을 하고, 또 국지적인 걸로는 분단이라는 키워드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뭐 영상이나 퍼포먼스, 그리고 설치 작업으로 전시 위주의 작업을 많이 해왔습니다. 네. 북한 물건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물건으로는 이런 북한 찻잔이 있어요. 조선 평양 막 이렇게 써있고, 그래서 요런 약간 유니크한 북한 물건들 수집하는 데 관심이 많고, 사실 북한 물건 중에 저 뒤에 보시면 뭐 북한 술도 있고 북한 담배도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수집하기 쉬운 애들인데, 이런 찻잔 같은 거는 저도 보기 힘들어가지고, 또 하나 자랑하고 싶은 거는 요런 북한 쓰레기가 있거든요. 지난 가을쯤에 이제 나, 동해안에 가가지고 주워온 애들이에요. 그런 유통이나 분단에 관심이 많다고 했는데, 이렇게 북한의 물건이 해류를 따라서 남한으로 유통되는 그런 것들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특히 이제 가치가 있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뭐 국보법 같은 것 때문에 남한으로 들어올 수가 없지만, 이런 가치가 없는 것들이 오히려 그런 해류를 따라서 남한으로 들어오는 그런 아이러니가 되게 저한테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북한 물건에 관해서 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연 소개, 메이크 홈, 스위트 홈 두 번째 시리즈예요. 첫 번째 시리즈 제목은 Play Home Sweet Home이라고 했었는데, 어, 인터뷰에 기반한 어떤 제가 쓰리디로 모델링을 해서 공간을 만들었고, 그 이후에 이제 다양한 매체로 그 집이 다시 한번 구현되는 그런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인터뷰 기반의 작업인 건 Make Home Sweet Home에서도 맞지만, 그 이전에 Play Home Sweet Home에서는 그런 쓰리디 공간을 제가 만들면서 가지고 놀았다면, Make Home Sweet Home에서는 같은 이제 시발점을 가진 인터뷰에서부터 다양한 공연의 행위자들이 각각의 집을 만들어 간다는 것 때문에 이제 Play Home Sweet Home에서 Make Home Sweet Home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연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떤 분들은 전시 같다고 하셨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 그동안 전시를 많이 해왔다 보니까 굉장히 공연이다, 이건 공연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공연업계에 오래 계신 분들이나 공연을 만들어 오셨던 분들에게 이 공연을 설명드리면 되게 전시 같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뭐 내러티브가 있는 게 아니고 또 객석이 정해진 객석이 없어서 관객들이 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공연이기도 하고 또 여러 공간에서 동시다발적인 어떤 행위들이 일어나는 그런 공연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실험 내용 목표. 인공지능과 관객을 공연의 행위자로 끌어들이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공연에 이제 다양한 행위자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저한테 되게 낯선 행위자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인공지능이고 두 번째는 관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공연에서 인공지능을 사용을 하는데 그 인공지능을 어떤 식으로 제가 다뤄야 되는지 그런 실험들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관객분들에 대한 어, 참여가 필요한 공연인데 그분들을 어떻게 유도하고 어떤 식으로 이 공연에 참여시킬 건지 그런 실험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퍼포머는 다섯 분이 나오는데 <laughs> 근데 사실 보통의 공연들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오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의 공연의 경우에는 연습이 거의 필요 없는 작업이라서 퍼포머분들을 불러서 연습을 하는 기간은 굉장히 짧고 그 횟수도 굉장히 적은데, 오히려 이 공연의 제작진들, 뭐 프로듀서, 드라마터그, 뭐 리서처, 조연출 그런 분들이랑 이 공연의 전체적인 구조를 설계하는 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준비물, 편한 신발, 열린 마음. 먼저 편안한 신발을 추천드리고요. 또 빵빵한 핸드폰 배터리, 그리고 데이터, 핸드폰 데이터를 좀 넉넉히 가지고 오셔야 공연을 즐기는데 이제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게 되게 전통적인 그 공연, 공연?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어, 좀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걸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그래서 음, 특이한 형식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마음까지 가지고 오시면 더 편안한 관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